안녕하세요. 감동지킴의 지킴이 민지입니다. 여기 사십 년 동안 오직 일본 쌀만이 최고라고 믿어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밥 한 공기를 먹고 그 신념을 내려놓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노우에 히로유키입니다. 육십일 년의 제 인생은 쌀과 함께였습니다. 도쿄 미나토구의 전통 일식당에서 셰프로 또 식재료 감정가로 일하며 늘 자부심을 가졌지요. 특히 일본의 코시히카리 쌀에 대한 제 확신은 그 무엇보다 견고했습니다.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늘 강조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쌀은 일본의 코시히카리입니다. 이건 저에게 단순한 주장이 아닌 삶의 신조였어요. 사람들은 제가 쌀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왜냐하면 제 눈빛에서 확신이 느껴졌기 때문이지요. 사십 년간 쌀을 만지고 씻고 맛보며 느낀 경험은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일식의 핵심은 쌀입니다. 재료를 아무리 좋은 것을 쓰더라도 밥이 맛없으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지요. 저는 그 기본을 지키기 위해 매일 아침 밥을 직접 지었습니다. 전국 농림고 급식 컨설턴트로도 활동하며 학생들에게 일본산 식재료의 우수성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일본의 농업은 세계 최고입니다. 특히 우리의 쌀은 다른 어떤 나라의 것과도 비교할 수 없지요. 이렇게 말할 때면 학생들의 눈에서 자부심이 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도쿄 교육위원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의 무상급식 실태조사단을 파견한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참여를 권유했습니다. 이노우에 선생님, 선생님의 식재료에 대한 안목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급식 시스템을 배워올 기회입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망설였습니다. 한국 급식이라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그저 평범한, 어쩌면 품질이 떨어지는 대량 생산 음식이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일본의 섬세함과 정성을 어떤 나라가 따라올 수 있을까요? 특히 무상급식이라면 더욱 품질이 떨어질 거라 생각했습니다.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질 낮은 재료를 사용할 것이라는 선입견이 있었지요. 동료들과 이야기할 때도 그런 뉘앙스로 말했습니다. 아마 우리가 배울 점은 없을 거야. 그래도 가서 확인은 해봐야겠지. 교육위원회의 강력한 권유에 결국 수락했습니다. 가기 전날 밤, 가방에 작은 메모장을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급식 시스템과 비교해 무엇이 부족한지 꼼꼼히 기록해야지. 아침 일찍 일어나 간단히 아침을 먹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도쿄 하네다 공항에서 조사단 일행을 만났습니다. 모두 여섯 명, 교육위원회 관계자들과 영양사, 그리고 저까지. 비행기 안에서도 저는 메모장을 꺼내 일본 급식 시스템의 장점을 정리했습니다. 철저한 위생관리, 지역 식재료 활용, 영양 균형, 이런 키워드들을 적어내려가며 우리의 우수성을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 마음속엔 그 어떤 의심도 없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희 일행은 서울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학교 앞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그저 평범했어요. 일본 학교와 크게 다르지 않네. 이런 생각을 하며 교문을 지났습니다. 익숙하면서도 낯선 풍경이었지요. 교장 선생님의 안내로 교내를 둘러보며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학생들의 활기찬 모습이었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는 학생들은 우리를 보고 인사를 건넸고 그 예의 바른 모습에 감탄했지요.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교장 선생님은 저희를 급식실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선입견에 첫 균열이 생겼습니다. 놀랍도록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급식 시스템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학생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자율적으로 배식을 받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배식대 위에 놓인 음식들이었습니다. 삼계탕, 깍두기, 오이무침, 그리고 제철 과일까지. 이건 분명 제가 상상했던 급식의 모습이 아니었지요. 음식의 종류와 양, 그리고 품질까지 모든 면에서 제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음식들이 정성스럽게 준비되었다는 것이 느껴졌어요. 무상급식인데도 이 정도 퀄리티라고요? 저도 모르게 혼잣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옆에 있던 교육위원회 동료가 저를 흘깃 쳐다봤어요. 저는 당황한 듯 고개를 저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높은 수준의 급식이었어요. 그때였습니다. 급식실에서 풍겨오는 구수한 밥 냄새가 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 향기는 묘하게 끌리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사십 년간 쌀을 다뤄온 제 코가 그 향기에 반응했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깊은 향이 분명 코시히카리와는 달랐어요. 저도 모르게 그 향기를 따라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배식대 앞에 서서 밥솥을 들여다봤어요. 윤기가 흐르는 쌀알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옆에서 영양사로 보이는 분이 조용히 지켜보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밥이 맛있어 보이시나요? 네. 정말 좋아 보입니다. 이 향기가. 말을 끝맺지 못하고 있을 때 한국 측 안내인이 다가왔습니다. 이노우에 선생님, 직접 드셔보시겠어요? 마침 점심시간이었고 학생들과 함께 급식을 먹어볼 기회였어요. 쟁반에 담긴 삼계탕과 쌀밥을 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학생들처럼 한 숟갈을 떠서 입에 넣었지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밥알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구분되면서도 적당한 찰기와 부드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어요. 혀끝에서 느껴지는 그 미묘한 단맛과 구수함은 제가 알던 코시히카리와는 달랐습니다. 더 깊고 더 풍부했어요. 학생들은 이런 밥을 매일 먹는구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일상이지만 저에게는 충격적인 발견이었어요. 코시히카리만이 최고라고 믿어왔던 제 신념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쌀 뭐지?
이건 코시히카리가 아닌데? 의아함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근처에 있던 영양사 김지영 선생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산 쌀입니다. 충남 부여산이에요. 그 순간 제 안에서 사십 년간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던 제 신념이 한순간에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코시히카리가 아닌 다른 쌀이, 그것도 한국산 쌀이 저를 이렇게 놀라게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믿어온 진리가 거짓으로 밝혀진 듯한 당혹감이 밀려왔어요. 밥과 함께 삼계탕을 맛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밥과 찰떡같이 어울리는 음식이야. 삼계탕의 담백한 국물이 쌀의 풍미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깍두기의 상큼한 맛도 좋았어요. 식사를 하는 내내 저는 말없이 음식을 음미했습니다. 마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탐험가처럼 모든 감각을 열어두고 그 경험을 받아들였지요. 식사를 마친 후 김지영 영양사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더했습니다. 모든 급식에 국산 쌀만 사용하나요? 그녀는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죠. 우리는 항상 국산만 씁니다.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 자부심이 제 가슴에 작은 부끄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쌀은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그리고 밥은 어떻게 지으시는지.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질문들이 연달아 나왔습니다. 김지영 선생님은 친절하게 모든 질문에 답해주었어요. 그녀의 설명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급식 시스템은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영양과 교육 그리고 문화까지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식사를 제공하려고 노력해요. 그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우리의 목표니까요. 김 선생님의 이 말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요리사로서 항상 추구해온 가치와 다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저는 한국의 급식을 무시했던 걸까요? 그 생각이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학교를 나오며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확신이 흔들리니 마치 제 정체성의 일부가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메모장을 펼쳐 그날의 경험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쌀, 예상 외로 맛이 좋음. 이 간단한 문장을 쓰는데도 망설임이 있었지요. 마치 일본 쌀에 대한 배신처럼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정직한 미각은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셰프이기 전에 음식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첫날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둘째 날엔 서울의 한 중학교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소고기 미역국과 불고기가 급식으로 나왔습니다. 어제의 경험 때문인지 오늘은 더 세심하게 관찰했습니다. 학생들은 대화를 나누며 즐겁게 식사를 했고 거의 남김없이 다 먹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지요. 왜 이걸 우리는 못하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의 급식 시스템을 떠올리자 강한 실망감이 밀려왔습니다. 우리는 비용 절감을 위해 가장 싼 재료를 찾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선 학생들에게 양질의 식사를 제공하는 것이 당연시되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식생활 교육과 연계되어 있다는 점이었지요. 한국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그들에게 밥 한 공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복지였고 예절이었으며 건강 철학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급식 시간에 서로 도우며 음식의 소중함과 나눔의 가치를 배우고 있었지요. 이런 교육적 가치가 담긴 시스템을 보며 제 마음속에선 새로운 질문이 생겨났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가? 중학교의 급식실은 고등학교와 달랐습니다. 좀 더 밝고 활기찬 분위기였지요. 학생들은 자신의 식판을 들고 줄을 서서 배식을 기다렸습니다. 불고기의 달콤한 향이 급식실 전체에 퍼져 있었어요. 저도 한 줄에 서서 배식을 받았습니다. 식판에는 밥, 불고기, 소고기 미역국, 그리고 몇 가지 반찬이 담겼습니다. 일본 급식과 비교하면 양도 많았고 종류도 다양했지요. 자리에 앉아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어제의 경험이 있어서인지 오늘은 조금 더 여유롭게 음식을 음미할 수 있었어요. 소고기 미역국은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이 났습니다. 불고기는 적당히 달콤하고 매콤했어요. 식사 후 교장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급식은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교육의 일환이지요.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깊이 와닿았어요. 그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아이들은 급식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배우고 음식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나아가 함께 식사하며 공동체 의식도 기를 수 있지요. 이 말을 들으며 제 머릿속에 새로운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급식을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으로만 생각하지 않았나. 한국의 급식은 식사, 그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교육이었고 문화였으며 나아가 미래 세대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시스템이었어요. 이틀간의 학교 방문을 마치며 제 마음속에는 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급식에서 무엇이 부족한지 찾으러 왔지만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었지요. 이 변화는 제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십 년간 굳건했던 제 신념이 단 이틀 만에 흔들린 것이니까요. 일본으로 돌아온 후 도쿄의 한 농업학교에서 급식 컨설팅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익숙한 얼굴들이 저를 반겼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서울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고 익숙한 주제가 오갔지요. 비용 절감, 효율성 증대. 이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이 접근 방식이 이제는 왠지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번 분기는 예산이 조금 빠듯해서요. 쌀도 좀 더 저렴한 것으로 대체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담당자의 말이 제 귀에 꽂혔습니다. 이전에는 별 생각 없이 넘어갔을 발언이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학생들의 밥을 비용 절감의 대상으로 보는 시각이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그냥 싼 재료로 하자는 다른 담당자의 발언에 깊은 실망감이 밀려왔습니다. 회의 내내 제 머릿속에는 서울에서 본 급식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학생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 영양사의 자부심 가득한 표정, 그리고 그 구수한 밥맛, 그 기억들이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제 입안에는 여전히 서울에서 먹었던 밥맛이 남아있었습니다. 그 기억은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무엇일까? 학생들에게 양질의 식사를 제공하는 것. 그것은 단순한 비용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의 문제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무언가에 홀린 듯 인터넷으로 한국산 쌀을 검색했습니다. 놀랍게도 일본 내에서도 소량이지만 구할 수 있었어요. 일부 수입식품 전문점에서 취급하고 있었지요. 망설임 없이 주문했습니다. 화면 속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는 순간 마치 금기를 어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사십 년간 코시히카리만을 최고로 여겨온 제가 다른 나라의 쌀을 사다니. 며칠 후 작은 봉지에 쌀이 도착했습니다. 포장을 뜯는 제 손이 떨렸습니다. 봉지 안의 쌀을 살펴보니 코시히카리와는 분명히 달랐어요. 알의 크기와 투명도, 그리고 향까지. 저는 하나하나 섬세하게 관찰했습니다. 셰프로서의 직업병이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발견에 대한 설렘이었을까요? 밥솥에 쌀을 씻어 넣고 버튼을 눌렀습니다. 익숙한 동작이지만 전혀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마치 오랜 친구를 배신하는 듯한 죄책감과 새로운 세계를 향한 호기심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부엌에 서서 밥솥에서 올라오는 증기를 바라보며 기다렸지요. 평소보다 조금 오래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밥이 완성되고 뚜껑을 열자 그 향기가 다시 저를 감쌌습니다. 서울에서 맡았던 그 구수한 향이었어요. 첫 숟가락을 떠서 입에 넣었지요. 서울에서 느꼈던 그 맛이 그대로였습니다. 코시히카리로도 내지 못했던 향기와 찰기. 그것은 제가 지금까지 알던 모든 쌀의 개념을 뒤흔들었어요. 사십 년간 쌀을 연구하고 요리했지만 단 한 번도 이웃 나라의 쌀을 진지하게 고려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것은 국가적 자부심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편견이었을까요? 스스로에 대한 깊은 반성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제 식당에서 아침 준비를 하면서 무언가 결심했습니다. 손님들이 오기 전 특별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지요. 두 종류의 쌀로 밥을 지어 직원들에게 맛을 비교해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쌀인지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단지 A와 B라고만 표시했습니다. A는 코시히카리, B는 한국산 쌀이었지요. 직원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다섯 명 중 세 명이 B를 더 맛있다고 평가했어요. B가 더 고소해요, 사장님. 향이 더 풍부한 것 같아요. 이런 평가를 들으며 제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그들에게 진실을 말해주자 모두 놀란 표정을 지었지요. 마음속의 변화는 쉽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간의 신념을 바꾸는 것은 마치 거대한 바위를 옮기는 것과 같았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더 넓은 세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맛에는 국경이 없다는 진리를 깨달았지요. 중요한 것은 쌀의 원산지가 아니라 그 맛과 품질이었습니다. 이런 깨달음은 제 요리 철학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 도쿄 교육위원회 회의에서 저는 예상치 못한 제안을 했습니다. 한국산 쌀 도입 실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의 눈빛에서 놀라움과 의구심이 읽혔어요. 일부는 노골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일본 쌀이 최고인데 왜 외국 쌀을 도입해야 하지요? 그런 반응은 예상했습니다. 한 달 전에 저라면 똑같이 반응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제 저는 달랐습니다. 준비해온 자료를 펼쳐 보였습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여기 결과가 있습니다. 코시히카리와 한국산 쌀의 맛, 영양 성분, 가격 비교표였어요. 객관적인 데이터로 말하고자 했습니다. 이노우에 선생님, 그렇다 해도 일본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외국 쌀을 우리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단 말입니까? 한 이사의 말에 다른 이들이 동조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같은 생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제가 본 한국 급식 시스템에 대해 차분히 발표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 영양사들의 자부심, 그리고 무엇보다 그 밥맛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아이들의 건강과 맛있는 식사 경험입니다. 국적이 아니라요. 회의실에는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몇몇 이사들의 표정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특히 교육 담당 이사는 깊은 생각에 빠진 듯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밥을 줍시다. 제 발표를 마치며 한 이 말에 회의실은 침묵에 빠졌지만 몇몇 이사들의 눈빛이 변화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교육 담당 이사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이노우에 선생님, 흥미로운 제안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한국 급식 시스템에 관심이 있었어요. 몇몇 학교에서 시범적으로 해볼 수 있을지 검토해보겠습니다. 이 말에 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변화의 작은 싹이 튀어나기 시작한 것이지요. 놀랍게도 회의가 끝난 지 일주일 후 일부 지자체에서 한국산 쌀 직수입 검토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실험적으로 일부 학교 급식에 도입해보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기사를 읽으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알려지자 다양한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당연히 반대 의견도 많았어요. 일본 농업을 죽이는 행위다. 일본 쌀의 자존심을 버리는 것이다. 등의 비판이 쏟아졌지요. 하지만 지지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이 우선이다. 새로운 시도를 해볼 가치가 있다. 등의 의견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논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본 것, 맛본 것, 그리고 느낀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학생들에게 최고의 식사를 제공하는 것. 그것이 제 진심이었습니다. 국적이나 자존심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들의 웃는 얼굴이었지요. 한국 방문 후 두 달이 지났을 때 제가 개발한 한국풍 유자불고기 덮밥과 삼계죽이 시범 급식으로 도입되었습니다. 도쿄의 새 학교에서 먼저 시작하기로 했어요. 학생들의 반응이 좋다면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학생들의 반응이 걱정됐어요. 낯선 맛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염려했습니다. 시범 급식 첫날, 저는 직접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주방에서 조리사들과 함께 음식을 준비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레시피를 일본 학생들의 입맛에 맞게 조금 조정했습니다. 유자불고기는 달콤하게, 삼계죽은 좀 더 부드럽게 만들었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밥은 한국산 쌀로 지었습니다. 배식 시간이 되자 학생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메뉴에 호기심 어린 표정들이었어요. 식당은 곧 맛있다. 이게 뭐야? 같은 감탄사로 가득 찼어요. 급식 시간이 끝나갈 무렵 한 학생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이거 계속 나오면 안 돼요? 순수한 눈빛으로 묻는 그 질문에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이렇게 한국처럼 먹고 싶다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맛에 열린 마음을 보여주었지요. 교장 선생님도 만족스러워했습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급식을 즐기는 모습은 오랜만에 봅니다. 남기는 양도 확실히 줄었어요. 이 말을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밥이 마음을 움직이는구나. 맛있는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학생들의 학교 생활까지 즐겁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른 두 학교에서도 반응은 비슷했습니다. 학생들은 새로운 메뉴에 열광했고 특히 한국산 쌀로 지은 밥의 맛에 놀라워했어요. 이 밥이 달라요. 더 고소해요 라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급식 시간이 학생들에게 기다려지는 시간으로 바뀌고 있었지요. 이 변화를 본 도쿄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결정했고 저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이노우에 선생님, 어떻게 이런 변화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인터뷰어의 질문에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한 그릇의 밥이 제 사십 년 신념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경험을 학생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방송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방송 이후 더 많은 학교에서 시범 급식 도입을 요청해왔어요. 학부모들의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우리 아이가 급식을 정말 좋아한대요. 뭐가 달라진 건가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진심으로 기뻤습니다. 밥 한 공기의 변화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어요. 시범 급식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레시피도 다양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김치찌개 정식, 비빔밥, 된장찌개와 불고기 세트 등 다양한 한국 요리가 일본 학교 급식에 등장했어요. 물론 모든 메뉴의 중심에는 한국산 쌀로 지은 밥이 있었습니다. 그 밥이 모든 요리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했지요. 학생들은 이런 변화를 환영했습니다. 급식 시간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변모했어요. 이러한 현상은 일본 내부의 쌀 수급 상황과도 맞물렸습니다. 최근 일본은 심각한 쌀 부족 현상을 겪고 있었어요. 기후변화로 인한 홍수와 태풍 피해, 고령화된 농가의 감소, 농지 면적의 축소로 인해 일본의 쌀 생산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었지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역대 최저 생산량을 기록했으며 특히 최고급 쌀로 알려진 코시히카리 생산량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상황이었습니다. 일본 농림수산성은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고 현재 상황이 지속된다면 향후 오 년 내에 자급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는 분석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는 쌀을 주식으로 하는 일본 식문화의 근간을 흔드는 위기였습니다. 식당들은 쌀값 상승으로 메뉴 가격을 올렸고 일부 지역에서는 고급 쌀의 공급이 제한되기도 했습니다. 학교 급식에서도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예산 제약으로 인해 많은 학교들이 저가의 수입 쌀을 검토하기 시작했으나 학부모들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 방송은 더욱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의 쌀 자급률 하락이 걱정된다면 품질 좋은 이웃 나라의 쌀을 고려해볼 시점입니다. 라는 저희 발언은 다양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도쿄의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쌀의 미래라는 특집 다큐멘터리를 방영했습니다. 우리는 식량 안보와 품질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국산이냐 수입이냐가 아니라 좋은 쌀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라는 내용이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지요. 학교 급식에서의 한국산 쌀 도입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더욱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반대 의견도 있었지만 맛과 영양, 그리고 안정적인 공급이라는 세 가지 측면에서 한국산 쌀은 점차 일본 사회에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작은 변화는 서서히 확산되었습니다. 도쿄의 열 개 학교가 한국식 모델 도입 시범학교로 선정되었고 저는 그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학생들의 밝은 얼굴을 볼 때마다 그 책임감이 자부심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더 이상 단순한 셰프가 아니었습니다. 변화의 주역이 된 것이지요. 시범학교들은 각각 다른 메뉴와 접근법을 실험했습니다. 어떤 학교는 전통적인 한국 요리에 중점을 두었고 또 다른 학교는 한일 퓨전 요리를 개발했어요. 하지만 모든 학교에 공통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산 쌀의 사용이었지요. 그 쌀은 이제 더 이상 낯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사랑받는 일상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교육위원회에서 시범사업 중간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학생들의 급식 만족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음식물 쓰레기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급식 시간의 분위기 변화였지요. 조용하고 빠르게 끝내던 시간이 즐겁게 대화하며 음식을 음미하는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결과에 더욱 놀라웠던 건 한국영양사협회로부터 초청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서울에서 강연해 주세요. 일본의 변화를 한국 영양사들과 나누어 주십시오. 이 제안은 저에게 큰 의미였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서울로 다시 돌아간 날, 강연장에 섰을 때 느낀 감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의 영양사들과 교육 관계자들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따스했어요. 그들은 제가 한국 쌀과 급식 시스템을 인정하고 일본에 소개한 것에 감사해했습니다. 마이크 앞에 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일본 셰프입니다. 하지만 그날 한국의 급식실에서 진짜 밥을 배웠습니다. 이 말을 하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사십 년간 쌓아온 자부심과 편견이 무너지는 건 쉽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서 저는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강연을 마치고 나서 한국의 영양사들과 함께 학교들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처음 왔을 때와는 다른 마음으로 급식실을 바라봤어요. 이제는 배울 점을 찾는 진정한 학생의 마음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밥을 먹는 모습, 영양사들이 음식을 준비하는 과정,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지요. 방송이 나간 후 예상치 못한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일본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쌀 쇼핑이 유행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소문으로만 퍼지던 이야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어요. 일본 농림수산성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 슈퍼의 쌀 오 킬로그램 평균 가격은 전주 대비 십 엔 오른 사천이백육 엔, 즉 약 사만 이천 원으로 일 년 전의 두 배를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소매상 쌀 가격은 십삼 주 연속 올랐으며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최고치였어요. 일본은 지난해 여름부터 약 십 개월간 이례적인 쌀값 폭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상 고온 현상에 생산량이 감소했고 일본 정부가 기민하게 대처하지 못한 탓이 컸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지요. 학교 급식에서 쌀밥 제공 횟수를 줄이는 지방자치단체까지 나타나는 실정입니다. 오사카의 한 지역에서는 쌀밥 급식을 주 삼 회에서 이 회로 줄이고 한 번은 빵을 배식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비축미를 두 차례나 풀었지만 쌀값 급등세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인들이 한국에 방문해 쌀을 사가는 사례가 눈에 띄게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는 일본인 A씨가 한국 서울에서 이번 미션은 쌀을 사서 돌아가는 것이다. 일본에서는 지금 쌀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국에 온 김에 쌀을 가져가기로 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어 한국의 경우 식물검역소에 가서 용지에 여러 가지를 기입하지만 견본도 있어 간단하다. 창구에 용지와 가지고 나갈 물건을 보여주면 된다며 쌀을 가지고 일본으로 돌아가는 팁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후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공교육 급식 시스템에 한국산 쌀 도입이 검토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반대 목소리도 있었지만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지지가 그 목소리를 조금씩 누그러뜨렸습니다. 천천히지만 확실하게 변화는 진행되고 있었어요. 급식뿐만 아니라 한일 양국의 식문화 협력도 시작되었습니다. 양국의 셰프들이 함께 레시피를 개발하고 학생들을 위한 건강한 메뉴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런 협력은 단순히 음식에 그치지 않고 문화 교류의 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밥이 만든 작은 혁명이었지요. 지금도 제 앞에는 두 종류의 쌀이 있습니다. 일본의 코시히카리와 한국의 쌀이요. 둘 다 훌륭합니다. 각각의 특성과 맛이 있지요. 이제 저는 어느 하나만이 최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그것이 제가 한 그릇의 밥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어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단지 한 공기의 밥이었습니다. 그 작은 경험이 저를 바꾸고 나아가 하나의 시스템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지요. 밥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깊은 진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맛에는 국경이 없다는, 그리고 열린 마음만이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다는 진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단지 한 공기의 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밥이 한 사람의 신념을 바꾸고 한 나라의 급식 시스템을 다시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맛있게 우리 쌀로 만든 밥 한 끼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